음. 산승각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육송을 저희가 밖에 창고를 저희가 쌓아놔요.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 한번 촬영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폼 다루기인데요. 일단은 제품 자체는 육송, 구조재랑 다르게 건조시키지 않는 나무를 육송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 폼 다루기, 투바이, 산승각으로 나눠집니다. 구조재는 좀 가벼운데 건조를 시키 드라잉을 했거든요. 근데 육송은 막 쓰는 용도이기 때문에 토목자재라서 이렇게 무겁습니다. 이렇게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샌딩이나 건조를 안 시킨 제품이고요. 그리고 토목을 할 때 밑에 쪽에 임시방편으로 쓰는 목재 용도입니다. 폼다루끼는 건조를 안 시켜 생목이기 때문에 일단 무겁고 자재가 건조목보다는 비교적 저렴합니다. 사이즈는요, 사십에 오십에 길이는 삼천육백, 열두 자입니다. 추가로 폼다루끼는요, 영어로 폼이거든요. 형틀, 그리고 다루끼라고 하는데 외장에다 쓰는 거기 때문에 토목자재로 주로 사용됩니다. 두 번째, 산승각, 니승각, 오비끼입니다. 즉 건조시키지 않는 나무는 동일하고 토목을 할 때 밑에 기둥 역할을 할 때 임시로 쓰는 거고요. 일단은 건조를 안 시켜서 이렇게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테리어 가구는 사용 못하고요. 현장, 건설 현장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제가 마감재도 그렇고 목재를 하나 더 생산하기 위해서 오비끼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게 원초 시초가 산승각이에요. 처음에는 구십이었는데 사이즈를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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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팔십일까지 낮춘 형태를 오비끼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육송을 뜻하는 건 아니지만은 오비끼, 산승각, 니승각 같은 용어입니다. 산승각의 사이즈는요, 팔십일에 팔십일, 길이가 열두 자, 삼천육백입니다. 육송 중에 건조시키지 않는, 드라잉하지 않은, 샌딩이 되지 않는 투바이 제품입니다. 투바이도 동일합니다. 토목자재로 사용되는 거고요. 일단은 샌딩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지저분하게 보일 수 있는데 강도를 받는 데 사용되고요. 이런 말이 있어요. 소성도 투바이, 두치각을 투바이라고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이 규격, 이 육송을 뜻하는 게 투바이 제품입니다. 용도는 산승각 혹은 폼다루끼, 투바이 동일하게 토목을 할 때 지지대 역할을 하는 용도고요. 일단은 바깥에 토목자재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주로 사용됩니다. 육송 투바이의 사이즈는요, 오십일에 팔십일에 삼천육백, 열두 자입니다.